굉장히 파도가 엄청 높아요, 생각보다. 여기는 오디세이서핑스쿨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긴 오디세이서핑스쿨. 이렇게 신발도 팔고 접수하는 곳.
저거 봐봐.
바로 와서 접수하는 데도 있고 옷도 팔아. 여기는 접수도에 서프로 접수를 하는 곳이에요. 선크림도 있고 또 뭐가 있어?
이거 봐봐.
베스트 서핑. 원래 옛날 사람들도 타고 있었나봐. 여기 서핑 스쿨에 대한 미니어처. 여기는 부킹 확인하는 곳이랑 탈의실. 그리고 래시가드도 빌려주네. 래시가드도 빌릴 걸 그랬나? 젖히지 말고. 와, 파도 죽인다 죽여. 동순 화이팅! 아빠 찍고 있어. Let's go. 오, 큰 파도. Let's go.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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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Sorry, sorry.
<laughs> 야, 이 밀물에, 꾸따비치의 밀물의 파도는 엄청납니다. 이거 뭐 말로 할 수도 없네. 어저께도 심하게 했는데 오늘은 더 심한 것 같아. 와, 아, 왜 꾸따가 서핑의 성지인지 알 것 같습니다. 꾸따는 서핑의 성지가 맞는 것 같아요. 초보자들도 탈 수 있을 정도로 파도가 좋아요. 근데 좀 오늘은 좀 심하게 좋아요. 와, Let's go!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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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오케이. <laughs> 내려. 어이. 우와, 멋있다. 계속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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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 멈춰.
아이고! <laughs> 그만할 거야? 물 먹었어 또? 그래. 그만할 거야? 한 번만 더? 그만? <laughs> It's done!
엄마가 찍은 게
둘째 날 서핑을 마치고 완전히 녹초가 됐습니다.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손가락도 아프고, 손가락 구부러지는 것도 안 돼. 무릎도 막 다 시뻘개지고.
엄마는 그냥으로 찍어주지 마. 너를 뭘 넣어야 돼?
이것 봐.
뭐 너 이거야.
우와, 다 아파.
잠깐 엄마 가방에 밀렸어.
그래서 그리고 American breakfast 먹으러 카페에 왔습니다. 여기가 바로 바닷가 앞에 꾸따비치 앞에 있는 이렇게 꾸따비치가 이렇게 앞에 있고요.
이게 웃겨?
이런 예쁜 카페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 맛있는 밥 먹고 커피 먹고 좀 푹 쉬다가 가려고 합니다. 아이고 힘들어. 근데 서핑은 추천, 추천. 근데 40대 이상은 많이 하지 말고 한 번만 하세요.
나 여기서 찍었고.
한 2시간을 배우는데 한 20분? 초창기 20분 말고는 기운이 빠져가지고 일어나질 못하겠더라고.
엄마 이 사진 너무 안 찍으려고.
우리 딸내미는 끝까지 하는데 저는 1시간도 힘든 것 같아요.
지금 왜냐면 세수도 지금
근데 굳이 오디세이서핑스쿨 같은 거 예약하지 말고 굳이 그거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동네 가면은 이 앞에 지금 이 해변가에 저 보이시는 저 해변가 쪽에 이렇게 들어가면은 서핑 스쿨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냥 로컬 서핑 스쿨로 돈 되게 싸게 주고 그냥 할 수 있는 간단하게. 왜냐면 두세 시간 배울 필요 없으니까 한 30분 정도 하고, 그러니까 기본 한 2, 30분 정도 하고, 그리고 실제 서핑 한 20분 하고 2, 30분 하고, 그래서 1시간이면 충분합니다. 굳이 비싼 서핑 스쿨은 필요 없다. 하지만 젊은 사람은 아니면 전문적으로 배우고 싶은 사람은 서핑 스쿨에서 배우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이게 나의 생각입니다.